어, 오렌지씨 안녕. 나 이제 너가 하나도 무섭지 않다고. 왜냐면 여기서 떨어져도 금방 오는 거 아니까. 바꿔. 어, no. 금방 올 수 있지만 그냥 가는 게 좋지. 오케이, 천천히 slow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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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ly. 자, 여기가 누, 누구라고? 유니버스 히포? 그 사람이 저번 시간에 여기 좀 힘들어했던 것 같은데 여기 뭐 뭐 아, 시간 안에 성공하겠냐 이거를 십 분이면
오늘의 안전자산은 항아리로 가는 거야. 한 시간 안에.
맘에 들어.
끝나지? 짜증나게. 어? 여기 막 천천히 하니까 잘 안 됐던 것 같아. 그냥 빨리 해볼까? 뭔데 이거? 그냥 하면 되는 데구만. 누가 거기서 천천히 발을 쭉 뻗으면 안 되고 어깨를 쭈그려가면서. 지난번에 거기서 얼마나 힘을 뺐? 나 뭔가 문제 생긴 거 아닐까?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하지? 갑자기 갑자기 <laughs> 됐다! 하.
새해 기념 항아리 게임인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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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어! 어, 야, 꼈어. 아, 제발 가! 좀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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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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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이 엄지손가락이 정확히 나의 asshole 걸고 천천히 해. 와, 여기 처음 와보는 데지? 나 어디서 떨어졌었지? 여기서 떨어졌었나? 엄마. 어, <laughs> 뭐야? 박쥐야? 어, 이 새끼들, 박쥐 새끼들 그냥 다 구워서 쥐포로 만들어버릴까? 슥! 잠깐만, 천천히. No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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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여기서 한 번에 저기 꼭대기까지 갈 수 있잖아. 못 가는구나. 가네, 왔네, 됐다. 아! 뭐야 미친 새끼야! 가만있어, 가만있어.
오늘은 바로 항아리네요.
야, 미친 뭐 하는 거야? 방금 뭐 어떻게 된 거야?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태초마을이잖아.
지우야, 태초마을은 한번 들러줄 거지.
바로 오렌지에서 가는 거란 말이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만히 있어요. 가만히. 예, 천천히. 천천히 하고 싶은데 왜 천천히 안 될까? 천천히 하고 싶은데 멈춰. 그렇지. 이 돌멩이 넘어가면 왠지 그 다음부터 안전할 것 같아. 그렇지. 그렇지. 여기 밑에 내려가도 되나? 왠지 저 집으로 그냥 점프해야 될 것 같은데? 그렇지. 그냥 가자. 그냥 가자. 뒤돌아보지 마. 뭐 있는지 안 궁금해. 안 궁금해. 안 궁금해. 그냥 가. 안 궁금해. 안 궁금해. 안 궁금해. 됐어. 뭔가 <laughs> 됐어. 씨! 올라왔다. <laughs> 미친 새끼. 나는 여기 있는데. 아, 아, 멍청한 놈 진짜. 아, 아, 여기도 못 오고 말이야. 아, 진짜. 여러분 보셨습니까? 제가 이 정도예요. 어? 여기 뭐 <laughs> 어? 눈이 나왔네?
어쩌라고? 야 잠깐만, 근데 오렌지 지난번 시, 지난번에 오렌지에서 미친듯이 고생해가지고 진짜 미쳤었는데 이거 너무 쉽게 깼는데 갑자기?
정답. 통해 날아가는 우주하마.
원래 그래. 하루 안 되다가 또 하루 하면 됐다가 또 그런 거야. 게임이라는 게 원래 그런 거야. 언제 될지 모르는 거야. 오늘 잘 됐다 내일 잘 됐다 이러는 거니까 오늘 하루에 그 어떤 힘듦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고. 어떻게 올라가 저기를. 눈인데.
저 모자 움직이는 걸로 아니까 조심해.
저 모자? 움직이는 거야? 내가 저 골프 쳐서 날려버리겠어. 이거 해볼까? 아 여기 여기 되는구나. 어! 야 이 새끼야!
하마님 오늘 저 왔어요.
야!
며칠 바빠서 못 케이케이.
꺼져! 개자석. 미친 새끼. 짜증나. 아 진짜. 아 뭐하는 새끼야 이 새끼. 일로와. 너 처형할 거야. <laughs> 비켜. 처형. 일로와. 일로와 이 새끼야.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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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대 딱대 딱대
모장마 언냐 소리 지르는데 미안 키읔 나 서류 합격했어 키읔 면접 잘 보라고 응원해줘 키읔.
딱대. 잘했어. 딱대. 마용 새끼. 딱대. <laughs> 됐어. 됐어. 오케이. 어, 이게 눈인데 뭐가 그래도 되긴 돼. 여기 어떻게? 설마 저기로 올라가는 거야? 이 밑에 뭐 있나? 보고 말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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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은 것 같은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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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아 여기, 아 여기 괜찮네.
모자 찾으러 가면 만원.
여기 괜찮네. <laughs> 모자를 왜 찾으러 가 미친 미션아. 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? 저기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되나 봐. 저기로. 여기 모루에서 제대로 기모야 되겠는데? 아! 이거 어려운 거 하나도 아니에요 진짜. 이거 일도 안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들. 가만히 있어봐요. 그냥 그냥 끝나는 거니까.
아니 잠깐 들어왔는데 뭘 하고 있는 거야?
아 그냥 딱 기다려주세요.
물음표.
초고수 우주하마님께서 보여드릴 테니까 딱 보세요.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
너와 나의 연결고리.
된 거 봤지? 그러니까 이게 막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게 생각할수록 안 되는 거야. 그냥 나 쉽다고 생각해. 그냥 개 쉬워 이 게임. 그냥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임이야 그냥. 어? 어? 보급? 뭐?
오늘은 글렀다.
뭐야? 뭐야? 와! 개새끼! 아, 깜짝 놀랐네. 개쌍. 뭐야? 뭐야 이게? 나 그거 어떤 유튜브 어떤 항아리 유튜브에서도 이런 거 나 처음 봤어. 나 못 봤어. 나 이런 거 나 한 번도 못 봤어.
메리 크리스마스 키키.
박쥐 새끼들. 어? 아직도 지포로 안 만들어졌나? Super hammer moving! Super hammer moving!
깨닫는 게임.
Super! 됐다! 후! 우후! 된 거잖아. 그치? 어?
여기 아니지? 여기, 여기로 가는 거 맞지? 여기, 여, 여, 여기, 이쪽으로 가는 거 맞지? 여기 동그라미. 이거 글씨 나오는 거 보니까 맞아. 여기로 가는 거 맞지? 음. 여기가 이거 뭐야? 홈런볼이다. 홈런볼 얼려 먹으면 맛있거든? 아까도 먹었는데. 자, 홈런 여기 오, 얼음인데 저기 가 찍히나? 저거 떨어지겠는데 근데?
이제 왼쪽으로.
그치? 맞지 맞지? 오, 오. 이거 아까 내가 얼려놓은 홈런볼인데 이거 안 미끄러지네?
항아리 원위치로.
어?
너무 크게 점프하지마.
아니 근데 어떻게 생긴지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떨어지는 건 맞는, 지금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그런 거였잖아, 그지? 어쩔 수 없이 한번 봤어야 돼. 안 보였어 아무것도. 근데 여기 옆으로 살짝 가도 되나? 어, 어! 야, 나 미끄러지고 있거든? 결단 내려야 돼. 어? 안 미끄러졌네? 보인다, 이제 보인다. 오케이. 그러면 이 정도? 아까 얘가 준 선물인가 보다. 그 박지 포장된 거, 그지 같은 거. 응? 아주 그냥 엉덩이 얘랑 비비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지금? 눈사람 새끼랑 기분 나쁘게. 어? 이 새끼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까? 이 새끼가 말이야. 어? 얼굴 까! 면사 까! 면사 까! 안 보이잖아! <laughs> 박쥐를 줘가지고 갑자기 뭐, 원래 있지도 않았던 거를 박쥐를 줘가지고. 됐어.
조심해요. 떨어지면 모자 주우러 가는 겁니다.
아, 아.
키키키으. 드디어 모자 찾으러 가는 거야?
아씨. 아. 아, 모자 찾으면 뭐 얼마라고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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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! <laughs> 찾았어! 찾았다! 우후! 찾았다! 빨리 입금하세요.
키키키읒 약속 지켜야지.
아니 진짜 갈 줄이야.
키키키읒 만원.
키키키키 모자 다시 원위치 시키면 이만추.
모자를 어떻게 원위치 시키냐. 저기 오렌지 밑으로 떨어졌어 이제. 아, 저기 안 갈 거야 이제.
아까부터 찰랑거리는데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죠?
저기는. 저기는 안 갈 거야.
물음표.
여기 안에 제 오줌이요. 이게 사실 요강이에요. 저 여기는 완벽하게 알았거든요. 자 보세요. 여기 딱 된 다음에 한 요 정도 냅두고 밑으로 꽂아. 그럼 바로 올라가요. 여기 완벽하게 알았어. 머루는 이제 끝났어. 게임 끝이야. 머루는 끝.
네 번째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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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Yes yes. 아!
자, 여러분들 지금 이거에 집중 좀 해주세요. 지금 알겠습니까? 그래서 깔끔하게 올라가세요. 그렇지. 올라가고 여기서 제발 제발 천천히 제발 홈런볼 뭐 까짓 거 그냥 천천히 알겠어요?
할 수 있다. 좀만 더 가면 되니까 힘내자.
천천히 여기서 던지고 잡고 내리세요. 내리세요. 끝에 쪽에 내리세요. 미끄러지는 거 아니지 갑자기. 그렇지, 됐네. 됐고 여기서 그냥 미세요. 뭘 오노야 됐구만. 여기서 잘, 여기 천천히 여기서 핫!
형 뭐에 집중하라는 거야? 형 화내는 거 키키키윽.
어? 뭘 집중하라냐고? 나 화내는 거 집중하라고. <laughs> 나, 나, 나 화내는 거 집중하라. 다 왔잖아 이제. 홈런볼 몇 개면 더 가, 몇 개 더 가면 니네 다 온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많아 홈런볼. 아! 아! 아, 나 볼 따고 씹었어 안쪽. 아!
아흑 유후 백만원에 하마 뺏긴 유.
아, 개 아파 진짜. 개 아픈 게임아!